이천이십육 년 계축일주는 목표를 세우고 더 높이 올라가려는 추진력이 강해지는 해입니다. 병화 재성의 영향으로 돈, 일, 계획이 술술 풀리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천간에 목이 있으면 재물 결과가 좋고 목이 없으면 투자, 투기, 도박에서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돈이 잘 들어오고 부동산, 사업, 투자운이 강하게 상승합니다. 직업 승진운은 직장에서 중심이 되는 해이고 책임이 커지고 리더십 혹은 관리 역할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승진과 직위 상승의 흐름이 강하게 열립니다. 공부운이 감정 기복으로 집중력이 떨어져 공부, 문서, 시험, 자격증 준비가 평소보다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남녀 모두 원진, 귀문, 탕화가 들어와 오해, 서운함, 집착, 질투가 생기기 쉽습니다. 감정이 예민해져 욱하는 일이 많고 혼자 있고 싶어진 불안감도 올라옵니다. 명상, 기도, 휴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운은 과로와 스트레스가 문제입니다. 불, 열, 사고, 교통사고, 감정 폭발을 조심해야 하며 수면, 소화, 두통 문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휴식이 필수입니다.